롤러 브러쉬, 틈새 브러쉬, 솔 브러쉬, 매트리스 브러쉬. <gasps> 뭐야, 펫 브러쉬에 물걸레 모듈까지 준다고? <gasps> 진짜?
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아니, 샤오미 로이드미 청소기가 얼마라고요? <gasps> 64만 8천 원이요? 제가 리뷰 요청을 받고 가격을 먼저 찾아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로이드미라고 해서 샤오미의 청소기 브랜드인데요. 기존에 있었던 청소기들도 가장 비싼 게 30만 원대로 가성비가 아주 뛰어나다고 저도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2배가량 비싼 제품을 내놓다니! 물론 다른 가전 브랜드에 비하면 비싸다고 말할 순 없겠지만 이제 가성비의 샤오미, 가성비의 샤오미 로이드미 청소기 이런 수식어가 붙기에는 65만 원은 좀 절대적으로 높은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가성비 이런 거 다 떼고 정말 청소기로서 어떤지 한번 써봤습니다. 일단 저는 디자인부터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보통 무선 청소기가 손잡이 부분에 배터리와 먼지통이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무게도 집중되어 있고 또 손잡이 크기가 커질 수밖에 없는데 이건 너무 슬림하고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무선 청소기의 경우는 자주 그리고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거실에 두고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그러면 각 브랜드의 컬러 포인트가 지나치게 눈에 띄고 인테리어와 어울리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거는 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요새 저는 스테인리스, 메탈 이런 자연스러운 소재 느낌이 완전히 빠져서 커피 머신까지도 스테인리스로 통일하고 있거든요. 소재는 가볍게 사용할 수 있도록 알루미늄과 플라스틱을 섞어서 쓰되 컬러는 메탈 소재의 느낌을 잘 살린 마감으로 어디에 두고 쓰더라도 잘 어울리고 고급스럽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미관상 보기 좋은 디자인 말고도 손잡이의 편의성도 상당히 뛰어난데요. 다양한 그립이 가능하도록 만든 손잡이 디자인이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서서 사용할 경우, 또 소파 밑처럼 낮은 곳을 청소할 때, 그리고 브러쉬를 바꿔서 높은 곳을 청소하는 중에도 어디든 쉽게 잡을 수 있게 만든 손잡이가 그립감을 편하게 만들어주고요. 270도까지 자유롭게 돌아가는 헤드 유닛이 큰 힘을 주지 않고도 편하게 방향 전환을 할 수가 있어서 진짜 힘 안 들이고 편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OLED 액정이 또 하나가 있어요. 청소기들이 보통 단순한 LED를 통해서 청소기의 세기를 표현을 하는데 OLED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정확한 숫자로 보여주니까 현재 흡입력 세기와 모드까지도 쉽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심미적인 디자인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디자인으로서도 아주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청소기는 역시 청소를 잘해야겠죠. 흡입력을 표현하는 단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다이슨에서 사용하고 있는 에어와트를 기준으로 보면 머리카락같이 잘 날리는 먼지 청소에는 60 에어와트 전후, 그리고 일반적인 바닥의 경우는 90에서 100 에어와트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기에 틈새에 찌든 때나 고양이 털, 카페트, 매트리스 같은 경우는 110 에어와트 이상이 돼야지 청소 효과가 있다고 보통 이야기를 해요. 샤오미 로이드미 X30 Pro의 경우는 최대 150 에어와트로 모든 청소기 사용 용도에 충분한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기본 구성품으로 포함되어 있는 브러쉬가 정말 많아요. 특히 매트리스 브러쉬랑 펫 브러쉬가 인상적이었는데요. 매트리스 브러쉬는 그냥 흡입구의 형태만 바꿔주는 게 아니라 진동을 통해서 털어주면서 흡입할 수 있도록 해줘서 생색내기 구성품이 아니라 정말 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펫 브러쉬! 우리 두부는 아직 털도 많이 안 빠지고 또 강아지는 훨씬 덜하기도 하죠. 그런데 고양이 있는 집에서는 이거 완전 잘 쓸 것 같아요. 고양이 저도 한번 빗질을 해주고 나면 정말 온몸이 털 범벅이 되거든요. 그런데 브러쉬질 하면서 한 번에 흡입까지 되니까 고양이가 무서워만 하지 않는다면 엄청 효율적으로 빗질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물걸레 모듈이 조금 재밌어요. 기본 브러쉬 뒤에 부착하는 형태로 사용하는 모듈 방식이다 보니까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가볍게 떼어두고 사용을 하면 되고요. 필요할 때만 부착하면 됩니다. 물걸레가 브러쉬처럼 회전하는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완전 뽀득뽀득 닦아낸다는 느낌보다는 먼지를 훔쳐내는 용도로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왕 청소기 돌릴 때 붙여두고 사용을 하니까 나중에 작정하고 물걸레질 하는 횟수를 줄일 수가 있어서 괜찮더라고요. 앞에서 슬림한 디자인, 그리고 최대 150 에어와트의 강력한 흡입력, 이러면 자연스럽게 사용시간이 걱정될 수밖에 없죠. 이 로이드미 X30 Pro는 표준 모드에서 70분, 그리고 강력 모드에서는 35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가 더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완충하는 시간이 2시간 30분, 그리고 제가 집 청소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30분 정도의 사용시간 정도는 대략 1시간 정도만 충전을 해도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laughs> 충전하려고 서 있는 모습도 조금 있어 보여요. 원래 엄청 큰 거치대 자리도 하나 마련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냥 벽에 어댑터를 부착을 해두고 세워두듯이 놓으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니까 공간도 효율적이고 보기에도 깨끗하고 그러면서 거치도 쉬워서 여러모로 장점이 좀 많습니다. 샤오미에서 내놓은 프리미엄 청소기다 보니까 사실 의문과 <laughs> 의심을 갖고 사용을 해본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막상 사용하면서는 아, 샤오미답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들을 흉내내는 게 아니라 필요하면 손잡이 디자인이나 충전 거치대 같은 부분들은 과감하게 바꾸고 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오히려 더 과감하게 OLED 디스플레이나 말도 안 되게 혜자스러운 브러쉬 구성품들까지 적용을 해주고요. 샤오미 로이드미가 이렇게 비싼 청소기를? 이런 생각이 이제는 샤오미니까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만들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끝! 기능, 디자인, 가격 뭐 이거는 깔 게 없네. 그래도 청소하면 역시 우리 엄마니까. 엄마, 내가 청소기 새로운 거 가지고 왔어. 엄마!